안녕하세요. 펠테즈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어, 언니가 방금 사왔어요. 방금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완전 기분이 좋은데, 네, 하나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일단 이런 봉지에, 이렇게 봉지에 담아서 왔고요. 덤도 조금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거라, 덤이, 일단, 구미찌테라. 이거 제가 먹고 싶어서 언니한테 시켰어요. 예고편 보셔, 보시면 알, 알 거예요. 구미찌테라 뭐 이런 거 샀습니다. 사, 샀어요. 그냥. 샀다고 할게요. 틀은 다행히 어, 안 구겨졌어요. 저희 언니가 막 가지고 놀아서 하나는 완전 구겨져 있었거든요. 그래도 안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 요괴워치 드로링 드링크. 이거 제가 마지막에 샀습니다. 여기 요괴워치 이거 둘 중에 하나 들어있는 거고요. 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요괴워치 이렇게. 저, 저 이거 요괴워치 드로링 드링크 사고 싶어서 샀어요. 언니한테 막 부탁을 했죠. 그리고 이거 짱구 맥주. 아, 제가 가격을 안 말해드렸네요. 어, 가격은, 가격은 잘 모르겠고요.
승희야, 언니 귤 사왔지? 이거 봐, 이거 다 샀어, 내가.
잠깐만요. 네, 짱구 맥주는, 어, 이거 네 개 중에서 있는 거예요.
갑자기 어디니? 야, 야. 이건 좀 가졌네.
어, 네, 이거 죄송합니다. 이 네 개 중에서 고르는 건데, 어, 저는 뭐가 되고 싶냐면, 이거, 이거 되고 싶어요, 이거.
가방을 난 또 살라고 했구만. 아저씨가 또 잊었던데 있으니까 채니하고 나하고 같이 메이커라고 그러고
첫 번째 거, 이거. 이거 되고 싶습니다.
또 샀는데 뭘 또 사?
잠깐만요. 네, 바로 크기 조절 가겠습니다. 일단 세 개가 아닌데, 일단 크기 조절부터. 네, 크기 조절부터. 일단 이 구미테라는요, 제 손, 제 손보다 이만큼 더 커요. 제 손보다, 손목까지 합체하면, 네, 딱 맞아요, 손목까지. 어, 틀 살짝 망가진 것 같아, 왠지. 아니지? 네, 이거는 제 손목. 그리고 이거는, 요게 드로링 드링크는 이거는 얘 제 손목, 얘도 제 손목, 얘도 얘 뭔가 볼록 나와 있어요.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두께는 저 손보다 더, 그래서 얘를 살짝 넓혔을 때 그 두께고, 그리고 이 두께 했을 때 손목까지 했을 그 정도예요. 근데 얘 진짜 기대돼요. 짱구 맥주랑 요괴워치 드로링 드링크. 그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 살짝 구겨졌어요. 가지고 놀았는지 이게 완전 살짝 구겨졌어요. 해도 안에 내용물만 잘 돼 있으면 돼요. 이렇게. 얘 크기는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이 다 알만한, 네, 여러분들이 다 아실만한 이 아세톤 샀을 때 이거 뭐라 해야 되지? 화장솜 있죠? 화장솜으로 하면 화장솜보다는 짧고요. 이만큼 더 짧고요. 그리고 어, 두께는 비슷비슷해요. 어, 근데 여기 살짝 구겨졌어. 헐. 내용물은 이렇게 들어있대요. 얘는 숟가락이 아닌 포크네요. 짤주머니하고. 일단 그렇게 들어있고요. 덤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점. 덤. 덤은요, 꽤 조금인데, 제가 어차피 조금 샀는데 그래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끝? 어, 냄새. 냄새 진짜 좋아. 아, 나 이거. 어, 네, 죄송합니다. 근데 계속 제 얼굴이 보였으면 저 다시 찍어야 돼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줬어요. 망고 맛하고 포도 맛. 제가 망고는 싫어하는데. 네. 이렇게. 제가 망고 젤리 먹어봤는데 포도 젤리 못 먹어봤어요. 망고 젤리가 맛없어요. 저 입맛에는 맛이 없습니다. 제 입맛에는 이거 맛없고요. 이건 못 먹어봤어요. 지금 제가 양치를 해가지고 못 먹, 못 먹어요. <laughs> 지금 밤이라 언니가 밤에 들어와가지고 낮에 들어오면 제가 이거 만들고 싶었는데 언니가 밤에 들어와가지고 못 만들게 생겼어요. 일단 여기 있는 건 다 덤이고요. 맨 앞에 있는 거는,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건 제가 다 산 것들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돼요. 지금 제가 침대, 침대 쪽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어? 제가 동영상 올릴 수 있는 건 올릴게요. 근데 얘는 못 올릴 것 같아요. 얘.
제가 예전 스시도 사서 올리려 했는데 그냥 사가지고 샀는데 못 올렸어요. 그게 어려워가지고 동영상 보고 해가지고 어려워가지고 못 찍었어요. 이건 잘 수 있으면 찍는 게 더 좋을 텐데 제가 아니면 하나 핸드폰을 두고 제 핸드폰을 찍고 이러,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짱구 맥주, 누게어츠 드로링 드링크. 근데 얘는 뭔가 기대가 안 돼요. 얘는 그래도 맛있다고 들었긴 했는데 음, 얘는 기대가 좀 되고 얘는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얘 얼마지? 언니한테 나중에 물어봐야 되겠어요. 얘는 구미티테라. 얘는 예전에 저거 삼천 얼마 주고 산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구미테테라 제 친구도 사서 한번 만들어봤는데 맛은, 맛은 그렇게 없다고 하던데 그래도 저의 맛이 궁금하, 제가 먹는 그런 맛이 궁금해서 전 제가 먹는 그런 걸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제가 스톤 교환 안 된다고 하는 이유 다 제, 제가 교환하자고 했는데 교환 안 하자고 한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저희 언니가 하지 말래요. 위험하다고. 스팸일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 프리덤스톤 이벤트 같은 거 할 수 있긴 한데 교환은 안 돼요. 교환은 no no no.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포핀쿠킨 후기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빠이빠이. 나중에 올릴 수 있는 거 포핀쿠킨 올릴게요. 빠이빠이.